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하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능이 산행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친구하고 같이 왔습니다. 이 친구는 다람쥐입니다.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유, 완전히 다람쥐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버섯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느타리 버섯 같은데 저 확실히 모르니까 채취를 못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 지금 장수 왔어.
이곳에도 버섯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느타리는 아직 발견을 못했습니다. 우리 동네는 느타리가 안 나나 봐. 싸리버섯이 아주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휴.
친구야, 이거 능이 10개 있다, 10개.
10개?
어.
에이.
조그만해.
아, 근데 진짜 있다.
진짜 저기 있고.
여기도 있고.
작다. 여기도 있어요.
어디? 어이구, 야, 밟고 뻔했다, 야.
발로
야.
야, 이거 너무 작아서 못 닦았다.
찍어서 못 나왔다, 아직.
한
한 4일 정도, 5일 정도 있다 와야 돼.
일주일 있다 오자.
일주일 있다 오자.
그러면은 엄청 커지겠.
능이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와. 야, 올해 첫능이다. 완전히 첫능이야. 친구야, 나도 발견했어.
잘했어.
근데 여기는 것도 작다. 저 바위 밑에도 있고, 야, 있는데 작다. 아, 이거 잘 기억해둬야 되겠다, 야. 며칠 있다 와야 되겠어. 저 죽어서 쓰러진 나무에 버섯이 이렇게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버섯인지 정확하게 알질 못하니까. 많이도 났네. 많이도 커서 엄청 크다. 버섯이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저는 안 따겠습니다. <laughs> 사슴뿔처럼 이렇게 올라오네.
오, 떴잖아.
능이가 크지를 못하고 그냥 썩었습니다. 능이 맞는데 냄새. 아, 능이가 그냥 썩었네. 이 친구는 엄청 큰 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와, 이거 뭐 엄청 크다.
썩었어, 썩었어.
썩었어. 아유, 이게
뿌리가 힘없이 뽑히네.
오늘 능이버섯 산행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